안녕하세요, 쥐돌이입니다. 자, 오늘은 포트리스 한번 해보죠.
물장난 함께 할까요?
준비 완료! 잠시 일시정지하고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경기 시작합니다. 자, 아이템도 많이 바꿨고 마음에 안 드는 놈 먼저 시작부터 조져야지. 그리고 튀어 튀어 튀어, moving moving moving. 응? 어? 어? <coughs> 어이구, 아픈데? 피를 좀 채워야겠구만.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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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이고 아이고, 피를 채워야겠구만. 일단 몸빵을 좀 해야겠어. <coughs> 아, 우리 편 죽었나 보네. 자, 아래. 어, 나 혼자 남은 거야 혹시? 아니네.
에이피 속도 두 배 증가!
아이고, 바람 때문에 안 맞았네. <clears throat> 오케이.
강력 물대포!
어, 씹혔어. 아이 참. <clears throat> 죽었다. 어, 살았다. 어, 어, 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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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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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에이, 죽어버렸다. 자, 이렇게 해서 패배.
시원하게 말아먹었어요.
자, 다시 시작해 볼게요. 팀원을 찾는 중.
물장난 함께 할까요?
준비하고, 자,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경기 시작. 주로 저의 역할은 몸빵이나 힐을 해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움직이니까 안 맞출 것 같은데. 어, 맞았다. <clears throat> 좋아. 어, 피했어. 어, 우리 편 죽네. 강력 물줄기.
강력 물대포!
이거 참 불편하네. <clears throat> 어, 피했어. <clears throat> 우리 편 힐이 좀 필요해 보이는데? 우리 편 잘한다.
에이피 속도 두 배 증가!
아이고, 힐 잘못 줬네. 어, 우리 편 죽지 마. 아이고, 죽었다. 어, 나 죽을 것 같은데? 일단 대피, 대피. 어, 안 돼. 아, 또 죽었다.
생명수가 필요해요.
과연 우리 편 이길 수 있을까? 같이 떨어지면 될 것 같고. 뭔가 궁 쓰는 것 같은데? <laughs> 이런 웃긴 일이 자기가 스스로 떨어져 죽었어요. 자, 어떻게 될까?
서든데
포탄 세 배.
세배
아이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마구마구 때려버려. 어? 어디다 쏘니, 쟤? 당황한 거죠? 어? 아, 아쉽다. 아, 삼십이 남았어, 피. 아, 아쉽다. 어, 저거 큰일 나겠는데? 죽을 수도 있겠는데? 아니네. 죽었다. 승리.
시원하게 이겼다.
자, 이렇게 하고요. 일 연승. 막겜 하도록 하겠습니다. 막겜 한번 해볼게요.
물장난 함께 할까요?
자, 경기 시작합니다. 난 저 곰탱이가 참 싫어요. 곰과 토끼 저거 너무 싫어. 아이 참. 아무튼 때릴 방법이 없네 또. 어떻게 해야 되지? 이동탄을 쓸까? 우리 편 힐이 필요해 보이는군. 어? 아, 이런, 이런 일이. 좋아, 맞았어, 맞았어. 오케이, 일 킬. 어허.
두 배 증가.
피가 모자라. 오래 살아야지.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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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그렇, 아이고, 피한다는 게. 자, 피를 채우고. 그렇지. 무빙, 무빙. <clears throat> 이 친구가 마음에 안 들어. 강력 물대포.
강력 물대포!
그렇지. 다시 피 쓰고 나는 일단 몸빵을 열심히 해야겠다. 어, 일 킬. 좋아 좋아. 피했어. 다시 이제 내려가서 우리 편한테 힐을 좀 줘야겠다. <clears throat> 힐 주고 있어. 걱정하지 마. 오케이, 좋아 좋아.
서든데 포탄 세배 적용!
쟤를 어떻게 죽이니? 맞나? 어, 맞았다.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죽였다.
나이스 샷!
승리.
시원하게 이겼다.
시원하게 이겼다. 자, 어우, 하이라이트까지 한번 볼까요? 엠브이피 받았는데. 기다려보자. 어디 어떻게 하는데. 궁 쓴 거 나오나? 아, 방금 마지막 판에. 음. 자, 이렇게 해서 포트리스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